집중할 수 있을 무언가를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,
여우가 되고 싶으면 일단 네가 그 사람한테 굉장히 무관심해야 돼. 너가 여유가 있어야 여우가 될 수 있어. 그러다가 우선 예약하는 경우도 생기고 너만 썸이라고 느끼는 걸 수도 있으니 연애는 시작하지 않았으면 좋겠어.
사람한테 상처받은 건 다른 사람을 만나서 치유하는 게 가장 현명하지 않을까.
소개팅을 나가서 상대방이 진짜 마음에 들었다 그러면은 저 진짜 그쪽 마음에 드니까 제가 사고 싶다 라고 얘기할 것 같아. 어 이거 이번엔 제가 낼게요 뭐 이렇게 얘기한다기보다는 어 저 오늘 자리가 너무 좋았고 같이 너무 재밌었어요. 여기는 제가 다 내고 싶어요. 그러면은 이따가 또 커피는 그러면 그쪽이 사주실래요? 저는 슈렉 고양이처럼 하나 너가 너무 좋아 이거 막 이렇게 다가가진 마. 뭔가 내가 섹시하지 않았나 이렇게 자책하진 않아요. 너가 매력 없거나 그렇다고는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. 널 더 사랑해. 마음에 들면 질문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.
모든 남녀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되는 것들은 대화를 해야 돼. 약간 좀 웃으면서 장난치듯이 그런 얘기하다가 뽀뽀도 한번 해주고,
무조건 배려가 먼저, 먼저가 돼야 돼.
방을 열어놓고 누가 질문을 많이 하는지를 한번 봐봐. 썸 탈 때 사실 너, 너를 궁금해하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면 관심이 있는 거라 생각해. 관심이 있으면은 그 사람한테 궁금해지는 법이니까 그 사람이 너를 궁금해하는 것 같으면 관심이 있는 거라 생각해.
남자들도 여자들이 그러면 되게 심쿵해. 그 사람이 널 더 사, 널 사랑한다면 널 제일 우선순위로 두는 거야. 관심 없는 것에는 절대 시간이나 본인들의 그런 걸 할애하지 않아. 너가 연애하는 것도 그 사람을 만족시켜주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널 위해서 하는 거고 서로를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연애는 페어플레이라고 생각해.
좋은 연애 그리고 건강한 연애 하기를 바랄게.
자책하지 마. 자신한테 더 신경을 써라라고. 야, 너도 연애할 수 있어.